안녕하세요. 볼링 강사 성경은입니다. 스페어는 크게 헤드핀을 기준으로 오른쪽과 왼쪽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헤드핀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위치한 3번, 6번, 9번, 그리고 10번 핀이 스페어로 남아있는 상황에 대한 대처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네, 오른쪽 핀, 헤드핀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남는 스페어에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직접 투구를 하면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레인에는 3번, 6번, 10번 핀이 남아 있습니다. 네, 보통 많은 볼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이 여러 가지 3개 이상의 핀이 남아 있으면 이거를 어디를 맞춰야 되지? 하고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스페어는 꼭 그 여러 가지 핀이 남았어도 그 핀을 모두 맞추려고 하기보다는 내 몸과 가장 가까운 쪽을 키 핀으로 잡고 그 키 핀의 우측을 hitting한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아무리 여러 개의 핀이 남아있더라도 정확한 스페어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제가 3번, 6번, 10번 핀에 스페어 하는 모습을 369 시스템을 직접 적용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서 있는 자리가 10번 핀을 스페어 할 때 서 있었던 자리인데요. 여기에서 저는 3번 핀의 우측을 hitting할 것이기 때문에 스탠스를 3쪽 그리고 6쪽을 이동을 해서 3번 핀 우측을 겨냥하는 스페어 처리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3번 핀, 6번 핀, 10번 핀 이렇게 3개의 핀이 남아있을 때에도 키 핀을 잘 선정하시고 또 그 키 핀의 우측을 정확하게 hitting하려고 했을 때 그 나머지 뒤에 있는 핀들까지 모두 처리가 되는 모습을 보셨는데요. 이렇게 스페어에는 키 핀 선정이 가장 중요하고 또 두 번째로 몇 번을 말씀드렸지만 이 오른쪽 어깨, 오른손 기준으로 오른쪽 어깨와 내가 키 핀으로 선정해 놓은 그 핀과의 일직선상의 어깨를 놓고 몸을 열고 닫고 하는 식으로 스페어 처리를 할 때 몸각의 중요성 그리고 키 핀을 정하는 그 정확한 키 핀을 선정하는 방법, 네, 이렇게 두 가지를 꼭 유념하시면 어떤 스페어가 남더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 있게 스페어 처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른쪽 핀 스페어 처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른쪽 어깨와 스페어 핀의 각도가 일직선상이 되고 킵 핀 선정을 정확하게 하는 연습을 평소에 꾸준히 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왼쪽 핀의 스페어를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 배워보겠는데요. 스페어는 크게 헤드핀을 기준으로 오른쪽과 왼쪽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헤드핀을 기준으로 왼쪽에 위치한 2번, 4번, 그리고 7번과 8번 핀이 스페어로 남아있는 상황에 대한 대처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네, 왼쪽 핀, 헤드핀을 기준으로 왼쪽에 남는 핀을 스페어 처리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서 제가 직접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레인 앞에 4번 핀이 남아 있습니다. 제가 저 4번 핀을 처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4번 핀을 스페어 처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스페어 처리를 할 때는 내가 보는 핀의 우측을 hitting해야 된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스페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왼쪽 핀 스페어 처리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스페어 처리 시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하셔야 할 부분은 바로 킵 핀 선정인데요. 정확한 킵 핀 선정하는 법을 꾸준히 경험으로 습득하신다면 실전에서 당황하지 않고 스페어 처리 확률을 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